야야야! 아, 벌써부터
이렇게 쏘는 거.
어, 아, 네가 참아.
네가 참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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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이거.
어이, 어이.
아.
아.
런쥔!
아직 한 발 남았다.
그러면 이제 우리 황런쥔 선수 준비됐나요?
네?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눈 막고 눈 가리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주, 주머, 주머니에 손은 안 넣고. 어, 네, 튕겨 버렸습니다.
우와! 제 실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한 발 쐈지만 네 개가 맞췄습니다.
네, 한 발 쐈지만. 어디, 어디?
여기를 한번 보시죠.
야, 언제 저렇게 다 꾸며놨냐? <laughs>
안녕하세요. 제 생각은요, 사격에서 제일 중요한 건 자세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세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 번. 그냥 주머니 넣고 쏘기, 허세. 그리고 눈 한쪽을 가려야 돼. 자, 이 번. 요렇게 쏘는 거. <laughs> 가끔 재미없을 때 많이 하거든요. 그럼 한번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아직 한 발 남았다. 그럼 한번 우리 이제 한번 제노도 한번 보러 가볼까요?
야야야! 아, 벌써부터! 야야야! 아, 아, 니가 참아.
네가 참아. 아, 참아, 참아, 참아.
아, 참아, 참아, 참아.
아, 참아.
아, 참아, 참아, 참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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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어, 괜찮아?
자, 그러면
<laughs>
마지막으로
그, 옆에 두 명은 누가 들어가기로
옆에.
그러니까 약간 같이 뛰어야 되니까 마음이 잘 맞고 몸무게도 같고 성격도 착하고.
할 건가요? 음. 마음이 잘 맞고, 어, 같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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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이렇게.
야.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아, 이거, 아니, 아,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 아이고, 다, 다리가 막 움직이네.
오,
이게 막
어이, 어이,
뭐야.
다리가 막, 다리가 막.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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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재민이 형, 머리 안 움직이는데?
어, 힘들어.
어렵다. 내가 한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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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이, 버티는 게 힘들어.
이런 거는 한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 정도는 약간, 약간 아.
어, 어.
아, 런쥔아.
한 번만 더 해볼게.
아, 웃겨.
야, 이거 어려운데?
나 런쥔아. 어려워. 이거, 이게,
아, 웃겨.
우와.
이게 은근 이렇게 해서, 야,
어이,
우와.
야.
어이. 아, 아, 웃겨. 아,
야, 야, 야.
아, 아, 힘들어.
야, 이거, 내 디스크 다.
아, 힘들어.
일단 우리가 지옥 훈련 빨리 탈출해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야, 어, 어, 어.
아, 야, 땀 도는데?
오케이.
야, 몰라.
아! 아! 야, 좋아, 좋아.
아, 웃겨.
탈락이래야.
오케이.
아!
아, 아, 웃겨.
국가대표 선수단은 평정심 훈련에 성공했습니다.
와! 리얼로?
아, 웃겨.
와.
부정.
그러면은 자, 누구 첫 번째 하고 싶은 사람? 그럼 천러 첫 번째.
오.
자, 두 번째 하고
두 번째.
두 번째.
싶은 사람? 런쥔이 두 번째.
아, 세 번째.
잠깐만요. 이거 그 공식 그거.
세 번째.
아,
아직이야. 런쥔 아직이야.
사랑이요?
세 번째.
한번 형 불러봐.
형, 형 런쥔이 형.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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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쥔, 런쥔이 형, 런쥔이 형 죽, 죽고 싶어?
형!
형 죽, 죽고 싶어?
재민.
런쥔이 형. 런쥔이 형.
재민 다섯 번째.
아이!
형이 아
갈아타야 돼요.
제노야, 제노.
어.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준비 준비.
자, 뭐 이거는 마음대로 해.
이거 나 이거 이거 이거.
예.
육십, 육십일, 육십사, 육십삼, 육십사, 육십사,
육십일, 육십이, 육십오.
백!
아, 네.
성공했네.
와, 힘들었다.
성공했네, 성공했네. 와, 힘들겠다.
형, 아, 백 개 잘했어요, 형. 막, 막판 오십 개 대박, 대박이었어.
뭐 잠시 차 빼달라고.
카가 카가미한테 그 속보가 왔는데요. 실패했대요.
와!
아,
아, 내가, 내가.
재민아 왜?
그, 이거는
천러 많이 해.
알았어, 알았어.
한 사람이 계속 몇 번 시간 필요하니까, 그니까.
이거 많이 할게, 이거 많이 할게. 나 이거, 나 이거, 이거 너무 쉬우니까.
천러야, 너가 칠십 개 해.
진짜?
들어와!
천러, 천러，你做 一个就好了，
천러야, 너가 다 끝내면 우리는 안 해도 되는 거지.
자,
너 칠십 개 하면 우리 다 끝나요.
아, 나, 나, 아, 나, 나 좀 하고 싶은데.
그럼 칠십 개. 빠르게.
어, 어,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니, 칠십 개 너무 많아.
做一个做一个吧。我们已经有创创伤好了。
천러야, 천러야. 삼 분 천러니까 삼 분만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알았어. 백, 백팔십 초야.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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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이렇게 잡아줘. 어, let's go. 아, 오케이, let's go.
빨리 빨리 빨리. 둘, 셋, 수고요.
셋.
넷, 다섯,
빨리 하세요.
빨리 나와줘, 나와줘. 빨리.
다섯, 여섯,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구십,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너! 박지성 막내! 그러면 안 되지, 나한테!
아!
국가대표 선수단은 으리으리한 팀워크 훈련에 성공했습니다.
야, 우리 으리으리하다.
이제 챌린.
마음대로 해.
안 가는데요?
아, 카가미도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카가미도 합시다.
카가미 합시다.
자, 런쥔아.
잠깐만.
런쥔이, 우리 런쥔이.
이거 시간, 시간 제한.
시작 안 외쳤지?
없어, 없어, 없어.
아, 없어?
시작 외치지도 않았는데 그냥 막 가네.
오이.
와, 재밌는데?
오.
자, 런쥔이처럼 시작 외치.
와!
<laughs> 네.
시간이 없어.
와. 시간이 없어. 상상의 걸.
런쥔 춤춰?
아, 와.
런쥔아, 너 그거 같아. 지렁이.
와, 이건 뭐야? 우와! 야, 지성아, 너 못하겠는데?
진짜야?
야, 이거 좀, 야, 이거 좀, 나 진짜 화장실 갔다 올걸. 야, 진짜로.
아, 진짜야?
우와.
진짜로?
어, 좀 빡세다, 이거.
우와.
와, 재밌겠다.
와, 진짜 화장실 갔다 올걸.
어, 잘하네.
옆에서 우리가 잡아줄 수 있네.
와,
거기가
와, 와, 이거, 아, 이거 런쥔이가 왜 무서워하는 줄 알겠다. 이거 흔들려.
왜?
저거 흔들려.
와, 어, 진짜네?
저거 흔들려.
와, 와, 떨려.
천러야.
와. 야, 빡세?
나 약간 왜 이렇게 약간 좀 생각보다 좀 힘들다.
아, 하지 말고.
알아.
위험, 위험해, 위험.
같아.
스포하지 마. 야, 스포하지 마.
야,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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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스포하지 마.
티저, 티저 영상.
얘들아, 나 관심 좀.
이거 안 될 것 같아.
뭐라고요?
어, 이거 왜 이렇게 흔들려?
관심 좀.
어, 저기
잘하고 있어. 잡고.
어, 진우 형 제일 잘하네.
우와.
어.
형, 형 해주세요. 아, 내가
도착.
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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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있어.
어, 나 팔 되게 얇아 보여. 근데 이거
얘 이거 왜 흔들려?
이거 흔들리니까 좀 무섭지.
신기하죠?
저기 바퀴벌레 있지?
아, 진짜.
아, 여기에 그 무슨 모기 같은 거 하나 있네.
지성이가 무서워하는 모기?
모기요? 어, 죽여. <laughs> 죽여주세요.
오우야.
그 미션 모기 죽이고 오세요.
오우야.
<laughs>
아우. 아, 오반데?
자, 저는 도착을, 아, 도착을 했습니다.
아, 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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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지성아, 가자.
괜찮아, 할 수 있어, 이 정도.
오잉.
아니, 왜요?
네.
시즈니 여러분들이.
자, 저는 끝.
괜찮아요.
자, 지성씨, 가시죠.
지성, 지성이 내일까지 하겠다.
아니야.
지성아, 오늘 안에 올 수 있지?
<laughs>
할 수 있어, 지성아.
이거 뭐예요?
재민이 홈쇼핑하면
잡으라고.
잡으라고.
매진 시각.
매, 매진시킬까?
<laughs> 찰각. 아, 시, 시킬각. 아. 지성이 오늘 끝낼 수 있어? 지성이 응원.
어, 이거도 완전 세게 잡아.
세, 어, 지성이, 지성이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
뒤에 거 못.
지성아, 그대로 그, 그 속도로만 가면 돼.
드림도 솔로차 지성이 파이팅! 지성이 할 수 있다. 한 시간 지성이. 지성이 다음 주까지 할 것 같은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저희가 열 시까지 방송이기 때문에 지성이가 통과를 못하면. 아, 잘하네. 아, 이제 잘했어. 야, 그거 무서워. 그, 그, 중간 거. 아, 원래 앞으로 안 가, 이제. 지성아, 마음 준비하고 가.
아, 이거 진짜 좀 무서운 곳이야.
형들이 겁을 주네.
한번 밟아봐.
괜찮네.
오.
오, 지성이.
생각보다 용기 있는데?
와, 이거 그닥 안 무서워.
어.
역시 야구 선수 박지성은 다른가 봐.
어.
아, 뭐야.
사실 안 무서워, 지성아.
소리를 안 질르네.
<laughs>
저 추워. 저 이거 어딨어? 여기 있구만.
야, 밑에 봐봐.
밑에 보고.
네, 저희가 스포를 해줄게요. 아, 형 하지 마요. 아, 형. 아, 형.
아, 형, 아, 진짜로,
아, 진짜.
하지 마.
아, 진짜로.
아, 진짜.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아,
진짜 하지 마.
마.
나 이거 진짜
진짜로 하지 마요.
아, 아, 진짜.
무서워.
아, 아, 진짜 좋아요.
아, 나 이거 안 돼. 나 이거 안 돼.
진짜로 하지 마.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좀 애교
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부려봐, 애교 부려봐.
떨어질 수 있어요.
애교 부려봐. 형, 지나가고 싶어요라고 애교 부려봐.
아, 지나가고 싶어요.
아,
아,
여러분, 아니, 여러분, 시즈니 여러분들이 너 한 시간 걸려도 기다려주신다.
아,
와, 이거 좀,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건.
야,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와, 이건 진짜 무섭다. 와, 이건 진짜 무섭다. 잠깐만요.
잡아주잖아. 근데,
와, 오케이.
와, 오케이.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성이 지금 지금 볼수 있어요.
아, 야, 저, 아, 맞아.
아, 아, 잠깐.
와.
가슴에 타 홀.
여러분, 지성이까지 돌아왔습니다.
야.
이건 다 컸죠.
지성이 다 컸다. 아, 컸어?
어, 나 이거 잘할 것 같아.
다 컸죠.
이제 더 이상 키 안 커?
음. 저 집 가서 집, 그 집 가서 쟀는데 일 센티미터 또 컸어요.
카가미가 부르면 우리 가족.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
역할만 정하시, 정해주시면 돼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저 해설위원 어떠세요?
해설위원 목소리가 듣기 좋은 사람. 자,
런쥔이 잘생겼어요.
너.
어.
<laughs> 아, 이거 잘해야 돼, 이거, 이런.
런쥔 오늘따라 키, 키가 커 보인다.
다 해, 다 해, 다 해. 그러면 연속 동작으로 이렇게 하고 바로 이렇게.
아, 내가 저거 하고?
오케이? 너 거야, 그거.
<laughs>
<laughs>
아? 잘해? 너 거야.
아, 그럼, 그럼 제노 형이 김연아 선수.
어, 우리 천지가 해설명 하자.
오케이, 오케이.
와, 너무하네.
해설위원이요?
해설원.
천지에.
그럼 너는
그럼 저는 뭐예요?
어려 아파, 어려 아파.
뭐 하지?
음.
그, 그거 어때요? 그거 약간 김연아, 김연아 선수의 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펜, 펜 할게.
어, 펜 좋다, 좋다.
관중석에서. 여기, 여기가 관중석. 그래, 관중석.
이걸 밟고 하는 건가?
아니, 아니, 그냥
아이, 지금.
치우, 치울게요, 그냥.
지성, 우리 여기서 그거 하자. 여기,
연속으로 해야 된다.
하고,
지성, 야, 지성.
아니지.
뭐냐, 이거.
여, 저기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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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제가 봤을 때, 왜?
저기요, 저기요. 거기는 팬석이에요.
팬석이에요. 저기 팬석이에요.
아, 여기, 여기.
여기가 팬석이고 저기가
여기 팬석이고, 네.
맞아요, 맞아요.
해설위원석.
야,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앉아서 그, 그.
아, 그래?
자, 이제 감독님의 감정 자연스럽게 하시고요. 자, 여기는 아주 환하게 해야 되고요.
하는 거죠.
환하게.
환하게?
환하게.
어, 형, 감독님 시범 보여주세요.
환하게. 아, 감독님 신발 보여주세요.
감독님 시범 보여주세요.
아,
我听不懂你们在说什么。
你好，我来自中国。
시범 보여주세요.
일단 여기는 환하게 해야 되고요.
환하게?
发火，就是你，我现在给你们这个就是设置你们的感情吗？
为什么？就怎么发火呢？
내적 갈등 알아? 내적 갈등? 그걸 하면
어떻게
오.
그거를 표현해야 돼.
시범을 보여주세요. 시범을.
시범을 보여주세요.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야, 내적 갈등이란 말도 알아?
아, 그런 게 어딨어.
아,
오케이.
런쥔아, 끝까지 자신감, 아, 감독님, 자신감을 가지세요.
아, 맞아요.
감독님도 배우 해야 돼요.
재미없을 각이니까 그냥 할게요.
각이에요?
너무 기쁘고 한.
육십 도?
어, 계속 계속 해야 돼.
아, 노래까지 나오네.
계속 해야 돼.
계속해야 돼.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노래 끝날 때까지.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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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끝날
감정선이 필요해, 감정선.
어, 어, 완벽한데요.
때까지. 노래 끝날
어,
감정선.
때까지.
완벽한데요.
자, 트리플 악셀!
어, 다리 길어요. 다리 길어요.
트리플 악셀!
아, 아, 아.
우리 런쥔이 다리 길다가.
거기서, 거기서
아, 아, 슬퍼, 슬퍼. 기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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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 기뻐. 어, 어, 잘한다, 잘한다.
아, 완벽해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자, 그럼
어, 잘했어, 잘했어.
잘한다, 잘한다.
엔지 지금 내가 얘기 아까 얘기했잖아.
런쥔이 형! 런쥔이 형! 런쥔이 형! 런쥔이 형!
엔지 엔지. 아까 자, take two 갑니다. 제대로 합시다. Take two 액션.
네, 지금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제노 씨, 이제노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와, 지금 어, 톤이 엄청 멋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해설 렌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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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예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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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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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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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지금, 와, 모자 엄청 이쁜데요?
런쥔이 형! 제노 형!
아, 지금, 와, 별 왜 이렇게 많아?
와, 제노 형! 제노 형!
네 번 돌았어요.
와, 어, 지금, 와, 슬퍼 보여.
제노 형!
네 번
제노 형!
와, 왜 이렇게 슬퍼 보여?
돌았어요. 왜 그립죠?
어, 지금, 와,
제노 형!
그립.
와, 지금 약간, 와, 약간 나쁜 일 있는 것
어, 제노 형!
뭐죠, 이건?
같은데, 와, 뭐야, 뭐야.
제노 형!
와, 슬퍼.
제노 형!
아, 왜 이렇게 슬퍼 보여?
컷!
제노 형!
아, 아주 좋았어요.
제노 형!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런쥔 씨, 딱 해보세요.
네. 읽어, 읽어, 그냥 읽어.
아, 아, 샵 런쥔 멘트.
옳지. <laughs>
지금부터 드림팀 참여자들을 참, 참여자를 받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 주엔 또 어디에 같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주에도 나를 구해줘!
어, 나 저기 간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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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